네, 안녕하십니까. 고래주식입니다. 오늘 한화시스템 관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화시스템 금요일 큰 움직임 가져가지 않았죠. 3% 상승하는 모습 보여줬지만 이 상승분 윗꼬리 길게 남기면서 보합권으로 종가 마감되었고요. 지금 시점에서 한화시스템이 아무래도 상승분을 전부 다 시장에 반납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에 많은 분들이 좀 초조해하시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시더라고요. 자, 그렇게 오늘 영상에서는 한화시스템 앞으로 어떻게 움직여나갈 것인지 명확하게 말씀드리면서 확실한 수익 가져가실 수 있는 방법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화시스템 주주분이시라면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서 보셔서 손해보시는 일 없으셨으면 좋겠고요. 영상 시청하시기에 앞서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 한화시스템이 정말 바닥부터 4만원까지 2배가 넘는 상승을 이뤄냈는데요. 자, 지금 자리에서 한화시스템이 전고점 돌파하면서 강한 상승을 보여주다가 지금처럼 또 조정이 들어오니까 답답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자, 근데 지금 자리 한번 확인해 보시면은 사실상 한화시스템 추세 이탈하는 거 없이 명확하게 조정 견뎌냈고 다시금 지금 자리에 대한 주가 지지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윗꼬리 계속 남기면서 강하게 좀 이탈하는 듯한 움직임, 눌러주는 움직임이 나오지만 이건 명확하게 의도된 거라고 보시는 게 맞아요. 자, 지금 자리에서 한화시스템이 사실 눌릴 만한 악재가 터져나오는 것도 아니고 한화시스템 오히려 호재만 가득한 현 시점에서 주가를 추가적으로 상승시키는 건 너무나도 쉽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지금 자리에서 그러한 한화시스템 주가 눌러주는 그 의도라 그 주체를 먼저 파악을 해야겠죠. 자, 한화시스템이 정말 짧은 시간 내에 주가를 들어 올렸지만 명확하게 확실한 호재와 기업적 가치가 실적과 매출이 상승해서 주가를 들어올린 건 아니에요. 기대감이 더욱 컸다라고 볼 수 있는 종목이죠. 자, 그렇게 사실 이 개인의 자금으로서는 한화시스템의 주가를 이렇게 단기간 내 2배 이상 끌어올릴 수가 없습니다. 명확하게 이 세력이라는 고래들의 자금이 투입됐다라고 보는 게 맞아요. 자, 그러면은 지금 자리에 명확하게 고래들이 들어와 있다라는 건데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고래 지표가 떴기 때문이죠. 자, 일단 제 차트를 보시면 먼저 이 화살표들이 먼저 눈에 보이실 거예요. 자, 이게 고래들 매집 신호를 포착해서 보여주는 지표고요. 고래들은 개인과는 자금 규모 자체가 아예 다르기 때문에 거래량이든 수급이든 자금의 이동 속에 흔적이 남을 수밖에 없죠. 자, 그렇게 이 초록색 노란색이 뜨는 자리에서 매집이 계속적으로 되고 있었고 저희 역시 이 초록색 노란색이 뜨는 자리에서 같이 매수를 진행하게 됩니다. 자, 매집 들어오니까 주가 들어올려주고 급등 나왔죠. 자, 이후 매집 진행되니까 급등 다시 한번 터져줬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물량을 끌고 감에 있어서 확실하게 이 차익 실현하는 자리들이 있는데 결국에는 이 고래들이 물량 가져가는 거는 앞으로 이 종목에서 터져나올 호재와 재료들을 미리 선점하고 정보를 선점하고 주가를 들어 올리면서 이 물량들 개인들에게 던져내면서 수익 보기 위해서 가져가는 거잖아요. 자, 그렇게 이러한 급등을 일으키고는 비중을 확실하게 덜어낼 수밖에 없어요. 엑시트를 펼쳐나간다라는 거죠. 자, 이때 비중을 전부 다 던져냈을 때 사실 받아줄 만한 매수 주체가 확실하지 않기 때문에 주가 무너져 내릴 수밖에 없고 차트 깨질 수밖에 없기에 일부분만 덜어냅니다. 자, 근데 그 일부분도 물량이 어마어마하죠. 자, 그렇게 사실상 흔적은 남을 수밖에 없고 이상거래 신호는 포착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렇게 이 파란색 화살표가 뜨는 자리가 이 고래들의 X자리라고 봐주시면 되는데, 저희 역시 이 자리에 맞춰서 매도를 하게 됩니다. 자, 지금의 흐름 역시 이 비중을 덜어냈던 이 한화시스템의 고래들이 수급이 들어오면서 슈팅이 나오는 시점이 아닐 때 주가가 들어 올려주니까 추가적으로 비중을 낮춰가는 거고, 지금이 왜 시점이 아니라면 변수가 너무나도 강한 시장이기 때문이네요. 자, 트럼프가 이 관세를 걸고 강행하면서 글로벌 증시 지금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무너지고 있잖아요. 뭐 다우, 나스닥, S&P 전부 다 지금 무너지고 있고, 코스피, 코스닥은 그 여파를 피해갈 수 없다라는 거예요. 결국에는 조정 강하게 들어온다라는 거고, 그러한 시점에서 한화시스템 추가적으로 이 개미들 이탈 나오면서 물량 저점 바닥 구간에서 쌓아갈 수 있는 자리에서 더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데 지금 자리에서 털어낼 필요가 전혀 없잖아요. 자, 그렇기에 이러한 변수에 대응하기 위해서 지금 자리에서 눌러주는 움직임 가져가는 건데, 그러면 저희 주주분들 그리고 저는 어떻게 대응을 해나가야겠습니까? 이 한화시스템의 고래들의 지표를 확인하고 확실한 자리에서 추가적으로 기회 잡아서 비중 잡아갈 때 잡아가고 덜어갈 때 덜어가면서 수익만 챙겨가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거는 이 고래들의 움직임만 분석하고 예측하면 할 수 있는 일이라는 거고. 자, 그렇게 이러한 정확한 타점이 나왔을 때, 고래 지표가 떴을 때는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문자 메시지를 발송을 해드립니다. 자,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드리는 혜택이기에 구독하고 좋아요는 당연히 눌러주셔야겠죠. 자, 어떻게 문자 드리는지 예시 보여드리고 한화시스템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가장 뜨거웠던 종목이었죠. 이 올릭스라는 종목이 있는데, 이 종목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 고래들의 매집 신호를 미리 포착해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이 미리 매수 타점에 진입했었던 종목이었습니다. 자, 보시면 1월 31일 그리고 2월 4일 날 타점이 나오는 걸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이때 수급 확인하면서 확실히 이 매집에 대한 움직임이 있었는지 확인을 하며 2월 4일 날 저희 구독자분들과 같이 진입을 했는데요. 자, 보시는 바와 같이 2월 4일 날 이 올릭스라는 종목 매수가 16,400원에 비중 60%까지 잡아가셔도 된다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자, 25년 2월 4일 11시 25분에 발송을 해드렸고, 발신번호 위상단 배너와 동일한 7730-8354번호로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비중을 60%까지 진입해도 좋을 만큼 강하게 잡힌 종목이었고, 이후 이 올릭스라는 종목이 이제 7일날 시외에서 갭상승이 떴거든요. 자, 그래서 그걸 확인하면서 아, 이제 출발 신호가 확실하게 잡혀 있으며 이제 올릭스가 이제 출발하는구나를 딱 캐치하고, 혹시 앞서서 이제 올릭스라는 이 종목을 못 잡으셨던 구독자분들도 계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다시 한번 이 타점을 잡아드렸죠. 2월 7일 날도 마찬가지로 18,000원에 비중 60%까지 담으셔도 된다. 자, 2월 7일 날 8시 48분 장 시작 이전에 미리 발송을 해드렸고, 총 412분의 구독자분들에게 발송을 해드렸기 때문에 사실상 대부분의 구독자분들은 이 문자를 받아보셨더라고 하면은 잡아보실 수가 있었다라는 거죠.
자, 이때 이 문자 발송해드리고 이날 방송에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자, 이때 기다리던 소식 이제 들려온다라고 목표가 긴급 상향하면서 6일 전에 방송을 이제 했었죠. 2월 7일 날 점을 하고 움직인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이러한 고래들의 움직임, 흔적이 남을 수밖에 없죠. 그렇게 명확하게 매집이 시작이 되었다. 자, 명확하게 매집이 시작되었고 이 움직임을 포착해서 잡아가는 만큼 이 올릭스라는 종목이 이제 출발한다라고 이제 2월 7일 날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다라는 겁니다. 자, 이거 어떻게 됐습니까? 일주일도 안 됐어요. 일주일도 안 돼서 상한가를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달성하면서 일주일 만에 약 300% 가까이, 3배 가까이 수익이 났다라는 겁니다. 당연히 이 점상 이후 상한가 풀리는 시점에 익절을 했었고, 자, 이때 마찬가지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매도 타점 문자를 발송해드렸습니다. 자, 25년 2월 12일 올릭스 매도가 44,500원에 플러스 마이너스 2% 절반 매도 타점을 잡아드렸고, 자, 이때 매도를 했다라는 건 당연히 그 전에 보여드린 것처럼 매수를 잡아드렸다라는 거죠. 자, 9시 49분 장중에 문자 발송드렸고 발신 번호 또한 위상단 배너와 동일한 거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저희 구독자 612분께 발송을 해드렸는데, 자, 이렇게 정확한 타점을 잡아간다라는 거는 제가 정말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 같이 수익을 보기 위해서 안 보이는 곳에서 이 종목에 대해 정말 확실하게 공부와 분석을 해나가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예시를 보여드린 건 확실한 매매를 하고 있다라는 확신을 드리고자 보여드린 거였고, 이제 저희 종목도 타점을 준비해야 하기에 이렇게 같은 자리에서 매매해보고자 하신다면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고래라고 문자 하나 발송하셔서 문자 신청 완료하시면 이제 신호 잡힌 확실한 타점 나올 때 장중에 영상보다 먼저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번거로우셔도 문자 고래라고 넣어보시면 좋겠고, 이제 제가 최근에 또 발굴한 종목이 하나 또 있어요. 지금 시장 주도해가는 섹터가 어딥니까? AI 섹터죠. 그 AI 섹터 종목 중 아직 상승해 나가지 올라오지 않은 종목, 분명하게 이 상반기 AI 섹터 주도주로서 성장 가능한 종목인데 지금 저점 바닥 구간에서 확실히 이 매집 신호를 포착을 했고 움직임 역시 확인했습니다. 최소 3배에서 5배, 300%에서 500% 이상 올라간다라고 확신하고 있고요. 이번 종목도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하려 하니 같이 하고자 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위 번호로 고래라고 같이 문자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종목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화시스템 주주분들께 오늘 영상 간단하게 요점 정리해드리자라고 하면은, 자, 지금의 이러한 윗꼬리가 계속 달리는 차트 같은 경우는 의도적으로 이 고래들이 눌러주는 움직임이고, 그에 따라서 이 시장에 강한 변수가 들어오면서 조정이 터져나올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러한 리스크를 관리하기 위한 움직임이라고 보는 게 맞겠습니다. 자, 그렇게 저희 역시 그러한 리스크에 대응하기 위해서 지금부터 확실한 타점 잡아가면서 대응을 해나가는 게 맞고요.
굳이 그러한 조정 받아나갈 필요까지는 없다라는 거예요. 명확하게 비중 덜어낼 때 덜어내고 다시 한번 저점 눌림목 구간에서 잡아가면서 4만원 뚫어주는 움직임이 나오는 강한 슈팅 나올 때 확실한 고점 exit 자리에서 같이 매도하면 된다라는 거고, 그러한 타점들 개인의 역량으로 사실 헤쳐나가기 어렵기 때문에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꼭 문자 발송하셔서 확실한 도움 받아보시라는 겁니다. 자, 한화그룹주 전반적으로 지금 어마어마하게 상승을 이뤄냈어요. 이러한 상승의 추세가 시장 주도해 나가는 흐름 가져갈 때까지는 이어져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지금 명확한 테마기 때문에. 자, 근데 이러한 테마는 결국에는 순환될 수밖에 없고 시장을 강하게 주도해 나가는 거는 결국에는 AI가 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렇게 이 AI 주도주 확실하게 사는 자리부터 파는 자리까지 수익을 가져볼 수 있을까? 주저하지 마시고 받아보셨으면 좋겠고요. 다만 이러한 타점과 종목으로서 수익을 가져갔을 때 딱 단 한 가지, 뭐 돈 달라는 거 아닙니다. 다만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이렇게 노력하고 공부한 거를 나눠드리는 만큼 밑에 공유하기 버튼 누르셔서 주변 지인, 친지분들에게 홍보 한 번만 해주시면 저는 그걸로 만족한다라는 거예요. 자, 제 지금 채널이 구독자가 1,500분이 계신데 이게 언제 10,000명이 되고 5만 명이 되고 10만 명이 될지 몰라요. 그랬을 때는 한 분 한 분 다 챙겨드릴 수가 없어요. 문자 메시지 당연히 발송 못 해드리죠. 다만 지금 미약한 제 채널 같이 키워가신 저희 구독자분들까지만은 제가 책임지고 끝까지 영상을 업로드하지 않는 그날, 채널이 멈추는 그날까지 함께하도록 하겠다라는 겁니다. 자, 꼭 문자 알림 신청 넣으셔서 같이 성장해 가셨으면 좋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래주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